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어제 제가, 어, 유튜브 이제 이 년차 된 기념으로 구독자 사만 명 수익 공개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영상 내용 중에 광고 수익은 극히 일부이고 그 외에도 많은 기회와 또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실은 제가 작년에도 유튜브 일 년 결산해서 유튜브로 수익 창출 다각할 수 있는 여섯 가지 방법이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어, 그때 제가 일 년 전이다 보니까 뭐라고 올렸나 찾아봤더니 첫 번째 광고 수익, 그러니까 어제 제가 말씀드린 광고 수익이죠. 두 번째로 협찬, 그리고 세 번째 강연, 네 번째 출판, 다섯 번째 방송, 여섯 번째 판매 혹은 브랜드 런칭, 이렇게 여섯 가지 말씀드렸거든요. 어, 근데 알고 보면 이것 말고도 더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작년에는 이렇게 여러, 여섯 가지 정도 말씀드렸는데, 어, 이 중에서 제가 실제 경험한 바를 오늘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어, 물품 협찬을 몇 번 받았었고요. 그리고 강연까지는 아니지만, 어, 귀농 사례 발표를 한번 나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료 광고라고 하죠. 얼마 전에 뭐 뒷광고니 뭐니 이제 좀 논란이 많았었는데, 어떤 광고비를 받고 특정 물건을 사용하는 뭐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이런 영상이 있는데요. 어, 저는 이제 촌에서 농사 짓다 보니까 어떤 물건, 물, 물품 협찬을 받긴 했는데 그 광고비를 받고 진행한 뭐 이런 것들은 없고요. 대신 농촌진흥청에서 농사 관련된 어떤 정보를 제가 찾아가서 촬영하는 식으로 하고, 어, 제작 지원비를 받은 경우가 몇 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경험한, 어, 유튜브의 또 다른 세계에 대해서 <laughs> 오늘 한번 공유를 해보겠고요. 그래서 첫 번째 물품 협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한때 블로그에 체험단 마케팅이 되게, 어, 유행했던 적이 있죠. 아마 지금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체험단이라고 해서 자사 물건을 파워 블로거한테, 어, 무상으로 이제 제공을 하고 그 사용하는 리뷰를 이제 블로그 글로 올려주는 뭐 이런 체험단 마케팅이 있는데, 약간 그거랑 좀 유사한 케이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작년 겨울에 제가, 어, 장작나무 자르면서 충전톱, 디월트 충전톱 한번 물품 협찬 받았었고요. 올해 들어와서는 밀워키에서 충전 예초기 또 물품 협찬이 들어와서, 어, 예초기 사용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올해 고추 농사 지으면서 노지 이제 보-, 노지 보급형 스마트팜 기기를 하나 물품 협찬을 받아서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서 올린 적이 있고요. 그 외에도 친환경 농자재 또 한번 받아서 제가 사용하는 모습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 물품 협찬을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받았던 것 같고요. 실은, 어, 제가 받은 물품 협찬 같은 경우는 일종의 체험단 비슷하게 물품 자체만, 어, 무상으로 받았고요. 별도의 광고비 같은 거는 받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좀 구독자 수가 많고 이럴 경우에는 물품 협찬에다 플러스 광고비까지 받는 경우도 있죠. 근데 뭐 저는 이제 채널 특성도 그렇고 구독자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물품만 이제 무상으로 받아서 제가 사용하는 모습을 올렸는데, 어, 이거 외에도 실은 요즘은 유튜브 마케팅을 대행하는 대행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메일로 계속 연락이 와요. 이런 제품이 있는데, 어, 이거 영상 찍어서 올려주시면은 뭐 얼마 책정됩니다. 근데 그 중에 최근에 뭐가 왔냐면은 무슨 헤어 드라이기가 왔어요. 근데 헤어 드라이기, 그러니까 그 헤어 드라이기 사용하는 거를 영상을 찍어서 제 채널에 올려주게 되면은 광, 그 물품만 헤어 드라이기만 주는 게 아니라 거기에다 플러스 알파 광고비가 백만 원이라는 거예요. 야, 짭짤하죠. 근데 사실 그거 말고도, 어, 제가 농사 짓다 보니까, 어, 농약, 농약 제품 아니면 다른 무슨 농자재, 어, 그 광고 찍는 문의도 종종 오거든요. 근데 저는 다 하지는 않고, 일단 아까 헤어드라이기 같은 경우는 제 채널하고는 너무 성격이 안 맞잖아요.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런 걸 제끼고, 어, 농약도, 음, 농사 짓는데 필요한 건 맞지만, 아, 제가 굳이 나서서 홍보 하는 것까지는 조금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 그래서 제가 실은 그 물품 협찬을 받았던 부분들은 다 저희가 사실 돈 주고라도 사고 싶었던 물건들이었어요. 그래서 충전톱, 충전 예초기, 스마트팜 기기, 뭐 친환경 농자재 전부 어, 제가 돈 주고라도 쓰고 싶었던 물건이었기 때문에, 어, 기쁜 마음으로 제가 받아서 어, 뭘, 그 사용 후기를 올렸었죠. 그래서 유튜브를 진행하다 보면은 이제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이런 물품 협찬이 될 것 같아요. 또 특이한 거는 다른 제품들은 다 그 회사 측에서 저한테 이제 이메일로 연락이 왔었어요. 작년 겨울에 밀워키 충전톱 같은 경우는 밀워키에서 여-, 연락이 온 게 아니라 제가 밀워키에 연락을 드렸어요. 사실 저희 남편이 그 공구, 공구왕 황부장인가 그거랑 공구 채널 애독자예요. 근데 거기 보면은 무료 나눔 이벤트 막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맨날 지원을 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공구 욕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다가 아유 그거 될 때 바라느니 어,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 그래서 제가 마침 그, 그 당시에 겨울이었기 때문에 제가 한참 장작할 때여서 충전톱이 필요했었어요. 근데 기존에 엔진톱 쓰던 게 있었기 때문에 굳이 몇십만 원 주고 충전톱을 또 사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남편이 이제 그런 공구 채널에서 충전톱을 받고 싶었는데 안 됐죠. 그래서 제가 막 찾아봐가지고서는 충전톱을 뭐 만들거나 판매하는 곳에다가 전부 제가 거꾸로 넣은 거예요. 거꾸로 우리가 내가 이러이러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이런 충전톱, 어, 물품 협찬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올려보겠습니다. 해서 한 열 군데 이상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규모가 작은 데서는 답변조차 안 와요. 근데 밀워키는 나름 그쪽 업계에서는 대기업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아, 마케팅팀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거기는 제안서 양식이 아주, 아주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어, 뭐 유튜브 협찬 제안서 뭐 양식이 있어서 그걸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작성을 해서 보냈고, 그쪽에서 마침 컨펌이 나서 어, 충전톱을 저희가 물품 협찬을 받아서 쓸 수 있게 됐었죠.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어, 필요했었던 물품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어, 제가 유튜브 하면서 <laughs> 얻은 가장 큰 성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충전톱 같은 경우는 보통 업체에서 오는 게 아니라 거꾸로 제가 제안을 넣어서, 어, 받은 경우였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 근데 그런 걸 너무 또 남용하면 안 되겠죠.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laughs> 한참 있다 보니까 현대자동차에서 포터 전기차가 나왔다고 영상이 막 뜨더라고요. 근데 그 포터 전기차 출시하면서 그 타겟이 아마 택배 기사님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영상을 보다 보니까 택배 기사님, 실제 택배 기사님들은 전기차에 관심 없다. 뭐 배터리 충전하는 문제도 그렇고 뭐 블라 블라. 근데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시골에서 요즘은 농사 지을 적에 경운기보다 이 포터 일 톤 트럭이 진짜 필수거든요. 그리고 뭐 그 택배기사님처럼 항상 화물을 많이 싣는 것도 아니고 장거리를 뛰는 것도 아니고, 그 제가 현대자동차 마케팅팀에 또 제안을 넣었잖아요. <laughs> 근데 그때는 구독자가 이만 명이 채 안 됐을 때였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규모, 그 채널 규모도 어느 정도 별로 안 된 상태였었는데 일단 한번 넣어봤어요. 근데 아, 역시 좀 대기업에서는 일단 되든 안 되든 연락은 답변은 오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마케팅 담당자분께서, 어, 거기서도 또 제안서 양식이 있었나? 그래서 그것도 성실히 또 다 작성을 해서 보냈어요. 근데 검토하시더니 결국은 안 됐어요. 제가 보기에는 채널 규모도 작고, 어, 이 농촌에서의 포터 시장성을 별로 안 보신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도 포터 전기차는 농촌에 진짜 적합할 것 같은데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간땡이가 부어서 한번 제안을 넣어봤었는데 안 됐죠. <laughs> 시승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리고 두 번째로 유료 광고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어, 이거는 뭐 콜라보 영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특히 저는 농촌진흥청 쪽에서 연락이 좀 몇 번 왔었어요. 그래서 작년 겨울에 제가 스마트팜, 음, 견학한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 스마트팜 가서 찍은 거 네 편, 그리고 올해 들어와서 뽕잎 새순나물 실생묘 재배법, 그거랑 견종법을 활용한 텃밭이 있었죠. 어, 그런 영상들 같은 경우는 농촌진흥청 산하기관에서 의뢰가 와서, 어, 제가 직접 그쪽을 찾아가서 영상을 찍고 제 채널에도 올리고 또 농사로 사이트에도 올라가고 또 스마트팜 뭐 코리아 사이트에도 올라가고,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요. 물건 구매를 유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유료 광고라기보다도 제작비 지원 정도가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연-, 영상 또 몇 번 찍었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어, 농튜버 중에서도 그렇게 콜라보 영상 이제 많이 찍으세요. 아무래도 이제 요즘 흐름이 유튜브가 이제 대세다 보니까, 어, 전문 기획사를 통해서 영상 촬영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어, 유튜버랑 콜라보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다른 분들은 다 농장에 이렇게 찾아오셔서 <laughs> 하셨던데, 저는 다 막 전라남도, 전라북도, 막 그 차, 차로 막 세네 시간 걸리는 곳까지 가서 찍어 왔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제가 그런 거 참 좋아해요. 약간 역마살이 있어가지고, 어, 어디 가고 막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멀긴 했지만 항상, 어, 재미있게 다녀왔던 것 같아요. 운전하면서, 어, 옛날 노래도 듣고 또 탁 트인 풍경도 보고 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뭐 혹시 기회가 된다고 그러면은 우리나라 전국 어디든지 심지어는 해외도 갈 수 있어요. 기회가 된다면 우주까지도 갈 수 있거든요. <laughs> 어떤 경단녀로서, 어, 저한테 어떤 새로운 가치를 찾고 또 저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어, 저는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무래도 농사를 조금 짓고 있다 보니까 농사 관련된, 어, 콜라보 영상을 많이 찍었고요. 이외에도 한 번은 그 이름이 뭐더라? 음, 에이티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라는 곳에서도 한번 의뢰가 왔었는데, 거기 같은 경우는 수출 농가 대상이었기 때문에 저는 수출, 수출 그 농산물을 생산하는 게 아니어서, 어, 진행이 되지 못했었고요. 또 요즘 뭐 귀농귀촌 박람회니 뭐 종자 박람회니 농사 관련된 박람회도 많잖아요. 그런 박람회 주최 측에서, 어, 박람회 와서 이렇게 스케치 영상 찍어달라고 의뢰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같은 경우도 스케줄이 안 맞아서, 어, 찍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연은 아니고, 어, 귀농 사례 발표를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통상 이제 사례 발표 같은 거 하게 되면은 뭐 강사비라고 해야 될까? 어, 비용을 좀 책정을 해주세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어, 사십만 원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제가 회사 다닐 적에, 어, 제가 하는 업무 중에 매년, 어, 상반기, 하반기 워크샵을, 어, 준비하는 게 있었는데, 그런 이제 워크샵 하면서 외부 인사 섭외해서 뭐 특별 강연 같은 거 하게 되잖아요. 근데 뭐 방송에 나왔다든지 좀 인지도가 있, 있는 경우는 와서 뭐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발표나 강의하고 하고도 막 몇백만 원 막 이러거든요. 심지어 그 외국의 유명한 석학들이 우리나라에 방문할 경우에는 한 시간 강연하고도 몇 억씩 받기도 하죠. 그래서 사실 이 강의나 사례 발표 비용도 천차만별인데, 제가 갔던 곳 같은 경우는, 어, 사십만 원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사례 발표를 했었고요. 그 외에도 요즘 보면은 농튜버 하시는 분들이, 어, 농업기술센터에 가서 뭐 유튜브 하는 법이라든지 뭐 다양한 또 강의, 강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통상 이런 뭐 물품 협찬이라든지 뭐 어떤 유료 광고, 뭐 콜라보 영상 이런 것들은 구독자 한 일만 명 넘으면서부터 연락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구독자 수가 늘면은 늘수록 아무래도 기회는 좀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그 광고 수익 영상에서 어떤 어학이나 어떤 특정 주제를 가지고 운영하는 채널 같은 경우는 어, 타겟층이 이렇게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광고 수익 자체는 높지 않은 경우가 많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광고 수익은 저조할지 몰라도 어, 외부에 어떤 강의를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그거 관련해서 어떤 책을 출판한다든지 뭐 그런 다양한 또 부수적인 기회가 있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어, 또 어떤 비즈니스 기회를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유튜브를 하면서 꼭 광고 수익에 어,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또 이 영상 찍으면서 요즘은 또 어떤 게 있나 하고 한번 찾아봤더니 좀 큰 채널 같은 경우는 어, 광고도 찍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광고가 본인 자신이 이제 광고에 출연하는 거죠. 일종의 씨에프 같은데 그런 광고도 찍으시기도 하고, 그리고 어, 행사 진행 같은 거 나가기도 하시고. 그래서 어, 이, 이 유튜브라는 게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하잖아요. 개인 나 자신을 이제 브랜드화하는 건데, 그게 이제 되면은 그런 식으로 외부 광고, 내가 이제 모델이 돼서 광고를 나가기도 하고 어떤 행사를 진행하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기회가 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방송 출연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어, 방송 출연 섭외가 어, 여러 번 왔었어요. 제가 이제 저희가 직접 집 짓다 보니까 뭐 그 집 짓는 것에 관련된 거, 또 애들이 있다 보니까 시골 교육에 관련된 거, 또 뭐 인간극장에서도 작년인가 한번 왔었고, 아침 방송 뭐 몇 군데서 연락은 오는데, 어, 저는 약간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못 하겠더라고요. 그, 그런 것도 있고, 사실 공중파 방송에 나가는 게 홍보면에서는 제일 좋죠. 만약에 공중파 방송에 나간다고 하면은 제 채널도 홍보가 돼서 구독자도 확 늘 거고 조회수도 확 늘겠죠. 하지만 아, 저는 뭐 작년에도 같은 얘기 드렸는데요. 너무 갑자기 이렇게 로또 맞은 것처럼 확 커지는 거를 선호하지 않거든요. 그냥 천천히 어, 느린 템포로 가는 게 좋습니다. 너무 가-, 갑자기 로또 맞은 사람들이 모두 행복한 게 아니잖아요. 있었어요. 작년에 언급한 것 중에 출판이 있었는데, 출판도 요즘 트렌드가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책을 많이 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뭐 모르긴 해도 뭐 귀농 귀촌에 대해서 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낼 수도 있겠죠. 물론 낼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능력도 안 되고. 근데 어, 실제 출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요즘은 출판뿐만 아니라 그 온라인 강의 플랫폼이 많이 생겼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클래스 백일이나 그런 유사한 강의 플랫폼이 많더라고요. 특히나 올해 이제 코로나 사태를 맞으면서 어, 비대면 온라인 강의가 이제 점점 더 대세가 돼, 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어느 정도 채널 키우신 분들은 자신만의 그 노하우를 그 온라인 강의 플랫폼에 가서 유료로 또 강의하시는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클래스 백일 이런 데 가보면은 유명한 유튜버들, 유튜버분들 막 강의하세요. 그리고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잘 못 봤는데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 채널에 어, 물건 판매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저희처럼 농산물 판매 이런 게 아니라 그 굿즈라고 그러죠. 여느 그 아이돌 같은 경우 아이돌 굿즈, 뭐 또 뭐 있냐, 그 카카오 프렌즈 굿즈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캐릭터 넣어서 그런 것처럼 어, 유튜버들도 자기 이름으로 뭐 티셔츠를 프린트해서 판다든지 컵을 판다든지 이런 걸로 부수적인 수입을 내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그 유튜브 채널 관리자 페이지에 가면 있어요. 근데 보니까 그 배송이나 그런 것들이 다 미국 내에 한정돼 있어서 아직 우리나라 쪽은 연계가 된 것 같진 않은데, 어, 자신의 채널 이름을 내걸고 어떤 그런 상품을 기획해서 판매하는 것도 가능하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농산물이 있다 보니까 어, 내 농산물을 직접 판매할 수도 있고, 뭐 공구 리뷰하시는 분들은 어, 본인이 이제 리뷰하는 공구 판매도 연계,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이런 데 연계해서 파실 수도 있고. 그래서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광고 수익은 진짜 빙산의 일각이고, 뭐 꼭 돈이 목적이든 아니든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가 있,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에 일부를 말씀드렸고, 어, 그 일부 중에서도 제가 경험한 몇 가지를 오늘 나누어 보았는데요. 음, 꼭 뭐 이런 게 목표라기보다도 내가 유튜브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어, 언제나, 언젠가 이런 기회도 올 수 있다 라는 측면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유튜브로 인해서, 어, 경험할 수 있는 많은 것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보았고요. 어, 이번 달은 내내 이제 유튜브 얘기를 할 예정이라 다음번에는 또 다른, 어, 주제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